잠시 상상해 보세요. 모든 불안, 모든 두려움, 너는 충분하지 않아 라고 속삭이는 작은 목소리들. 만약 그것들이 단순한 장애물이 아니라 빵 부스러기처럼 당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로 인도하는 단서라면 어떨까요? 이상하게 들리죠? 우리는 이런 감정을 짓눌러 없애고 억누르고 긍정적으로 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당신이 감추려고 애썼던 바로 그 부분이 사실은 당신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나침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심리학에서 가장 흥미롭고 삶을 바꿀 수 있는 개념 중 하나, 칼 융의 그림자, 섀도우 개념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건 단순한 교과서 강의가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의 내면을 향한 여정이며 이 여정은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즈음에는 단순히 그림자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잠재력과 자유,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 여기에 존재하는 이유까지 열어줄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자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융은 그림자를 우리가 어둠 속에 숨겨둔 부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판단한 생각, 욕망, 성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를 원하지 않는 것들, 심지어는 우리 자신조차 보기 싫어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 그림자 속에는 금이 묻혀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큰 강점, 가장 순수한 에너지, 가장 진짜인 자아가 종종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들여다보기에 너무 두렵거나 부끄럽다는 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이유 없이 몹시 짜증이 났다가 나중에 보니 그 사람이 당신이 외면해 온 자신의 한 부분을 닮았다는 걸 깨달은 적이 있나요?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모든 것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길잡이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런 즉각적인 반응은 종종 거울과 같습니다. 그림자는 단순히 어둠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직 사용되지 않은 힘이며 창조의 불꽃이고 당신이 봉인해둔 감정의 연료입니다. 그것을 회피하지 않고 탐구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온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개성화, Individuation입니다. 진짜 당신이 되는 것. 인스타그램이나 직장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겉모습이 아니라 결점, 두려움, 열정까지 포함한 온전한 당신 말입니다. 이는 모든 영웅 서사에서 반복되는 흐름과 같습니다.
헤라클레스는 괴물만 싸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분노와도 맞섰습니다. 루크 스카이워커도 제다이가 되기 전에 자신의 내면의 어둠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오래도록 기억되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문합니다. 첫걸음을 뗄 준비가 되었나요? 회피해온 자신과 마주하며 넌 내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가? 라고 물을 수 있나요? 융은 당신의 그림자가 적이 아니라 길잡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림자는 꿈, 직감, 설명할 수 없는 과도한 반응을 통해 당신에게 말을 겁니다. 반복되는 꿈을 꾼 적이 있나요? 이유 없이 특정 사람이나 생각에 끌린 적이 있나요? 그건 그림자가 문을 두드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림자 작업의 첫 단계는 자각입니다. 상황보다 훨씬 과도하게 반응하는 순간에 주목하세요. 그런 반응은 당신이 묻어둔 부분을 가리키는 넌사인과 같습니다. 다음 단계는 수용입니다. 이 말은 모든 충동을 행동으로 옮기거나 모든 욕망에 빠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판단 없이 그 부분들을 바라보고 그것들이 당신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묻는 것입니다. 결점이 괴물이 아니라 메시지로 보이기 시작할 때 변화는 이미 시작됩니다. 이후 부분에서는 그림자를 단순히 이해하는 것을 넘어 실제로 통합하는 방법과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삶의 목적을 찾는 열쇠가 될 수 있는지 깊이 탐구하겠습니다. 그림자를 아는 것은 강력한 일이지만 그림자를 통합하는 것, 거기서 진짜 변혁이 일어납니다. 이건 그래, 내 결점 알아 라는 상태에서 나는 진정한 나로서 완전하게 살고 있다 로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첫 번째 단계 중 하나는 제가 급진적 자기정직, Radical Self-Honesty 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를 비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거울 앞에서 필터를 완전히 내려놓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 나는 가끔 질투를 느껴. 그래, 나는 사람을 판단해. 그래, 나는 두려워서 나 자신을 숨길 때가 있어. 지저분한 다락방을 치우는 것과 같습니다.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면 정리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림자가 자신 안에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결코 통합할 수 없습니다. 실천 팁을 하나 드리죠. 감정적 트리거를 관찰하세요. 강한 반응이 일어날 때 화, 두려움, 혹은 지나친 존경심이든 잠시 멈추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왜 이렇게 반응하는 거지? 이건 진짜 무엇에 관한 거지? 어쩌면 누군가의 자신감이 짜증나는 이유는 속으로는 나도 그렇게 당당하게 방을 장악하고 싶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성공이 마음을 찌르는 이유는 그것이 내가 오래전에 포기한 꿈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더 깊이 들어가라는 초대입니다. 그림자의 한 부분을 발견했다면 대화를 시작하세요. 융은 종종 그림자를 독립된 존재로 상상하고 실제로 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일기장에 쓰거나 시각화나 명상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묻는 겁니다. 왜 여기 있는 거야? 나를 무엇으로부터 지키려는 거지? 어둠 속에 숨지 않으려면 너에게 무엇이 필요해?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믿어보세요. 놀라운 것들이 드러납니다. 어린 시절의 오래된 상처가 원인일 수도 있고 억눌러온 특성이 사실은 가장 큰 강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기 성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관계에도 관련됩니다. 그림자는 머릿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도 흘러나옵니다. 다른 사람과 계속 같은 종류의 싸움을 하거나 늘 비슷한 유형의 사람과 관계를 맺는다면 그것은 그림자의 작용일 수 있습니다. 융은 관계를 거울이라고 믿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자극하는 이유는 꼭 그 사람이 문제라서가 아니라 그들이 당신이 묻어둔 무언가의 빛을 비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저 사람 진짜 짜증나해서 이 상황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지? 로 시선을 바꾸면 전혀 다른 차원의 자기 인식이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흥미로운 부분이 나옵니다. 그림자는 단순히 나쁜 습관과 수치스러운 생각만 담긴 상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창조적 힘이 숨겨진 곳이기도 합니다. 억눌러온 에너지는 예술, 열정적인 프로젝트, 목적 중심의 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억눌린 분노는 사회 변화를 이끄는 불꽃이 될 수 있습니다. 묻혀있던 인정 욕구는 당당한 자기 표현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역사 속 많은 위대한 창작자들은 그림자를 극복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프리다 칼로는 자신의 고통을 그렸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불의를 향한 분노를 운동으로 바꾸었습니다. 당신의 그림자 속에는 아마도 당신이 세상에 남길 가장 의미 있는 기여의 설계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그림자가 삶을 좌지우지하게 하지 않으면서 그것을 풀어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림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과 대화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삶의 목적과 연결되는 걸까요? 융이 계속 강조했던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목적은 우연히 구인 공고에서 발견하거나 인생을 바꾸는 테드 강연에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림자? 그건 당신의 가장 중요한 단서들이 숨겨져 있는 잠긴 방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묻어두려 했던 특성들, 비현실적이라고 낙인 찍힌 열정, 과하다고 평가된 감정, 창피하다고 여긴 기이한 면모, 그것들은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신호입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것을 멈추면 그것들이 종종 당신을 가장 생생하게 살아있게 하는 일, 관계, 경험으로 이끌어줍니다. 누군가가 예전에 그건 진짜 직업이 아니야 라고 말해서 당신이 창의성을 억눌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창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저릿하다면 그건 그림자가 말하는 겁니다. 이건 너의 일부야. 더 이상 부정하지 마. 혹은 늘 안전하게만 살아오면서 부족함을 느껴왔다면 바로 그 부족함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는 자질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처가 곧 부름 콜이 되기도 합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은 진정한 자신이 되는 것이다. 하지만 진정한 자신이 된다는 건 빛과 그림자를 포함한 전체 그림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간단한 연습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고 반드시 글로 적어보세요. 내가 나 자신에 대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이 내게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한 것은 무엇인가? 비현실적이라고 느껴서 조용히 포기한 꿈은 무엇인가? 서두르지 마세요. 곱씹어 보세요. 종이에 적힌 답을 보면 그동안 그림자가 당신의 목적의 열쇠를 쥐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꿈의 역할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꿈은 언젠가 해병의 집을 짓겠다 같은 것이 아니라 잠잘 때 꾸는 실제 꿈입니다. 융은 꿈이 그림자가 가장 좋아하는 언어라고 믿었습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상징, 인물, 장소에 주목하세요. 그것들은 종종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이며 당신이 억눌러 온 것과 세상에 드러내야 할 것을 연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당신의 인생을 하나의 그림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어두운 색을 전혀 쓰지 않으면 그림이 깔끔해 보일 수는 있지만 깊이와 생동감이 사라집니다.
그림자를 통합하면 빛과 어둠이 어우러져 인생을 진짜 걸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최고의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자신과 조화를 이루면 숨기는 데 쓰던 에너지가 사라지고 진정성이 뿜어져 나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림자를 받아들여도 안전하다는 거울이 됩니다. 이제 실천 단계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그림자를 이해하는 것이 1단계라면 그것을 일상 속에 통합하는 것이 진짜 마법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먼저 길러야 할 습관은 자기 점검 self check-in입니다. 단순히 오늘 하루 어땠지? 가 아니라 오늘 내 그림자는 어디에서 나타났지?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회의에서 방어적으로 변했는지, SNS를 보다가 질투심이 들었는지, 판단받을까 두려워서 발언을 피했는지, 이런 순간들은 전부 살아있는 그림자의 흔적이며 관찰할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팁 하나. 강한 감정 반응이 올라올 때 바로 대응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가 진짜 느끼는 건 무엇인가? 이건 단순히 상황 때문인가? 아니면 더 깊은 무언가를 건드렸는가? 이 감정을 전에 느낀 적이 있었나? 그때는 언제였나? 이건 모든 생각을 과분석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패턴을 발견하라는 뜻입니다. 같은 감정 주제가 반복해서 나타난다면 거기가 바로 그림자가 가장 좋아하는 은신처입니다. 다음은 대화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그림자와 대화를 나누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무시당한 내면의 존재에게 말을 거는 것처럼요. 일기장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왜 여기에 있는 거야? 네 역할은 뭐야? 무엇으로부터 나를 지키려는 거야? 답을 듣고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림자가 당신을 고통에서 지키려고 했지만 그 과정에서 성장까지 막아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환이 시작됩니다. 그림자가 해오던 역할을 새롭게 재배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방어적인 태도는 자기 옹호, self-advocacy로 전환하기, 관심받고 싶은 욕구를 창작 프로젝트나 대중연설로 발휘하기, 불의에 대한 분노를 행동과 해결책으로 바꾸기, 관계 역시 훌륭한 훈련장이 됩니다. 융이 말했듯 관계는 거울입니다. 모든 갈등, 모든 짜증, 모든 예상치 못한 존경심은 당신을 비추는 가능성 있는 반사판입니다. 불평으로 직행하기 전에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상황이 내 안에 어떤 부분을 보여주고 있지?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갈등이 통찰로 변하고 예전에는 날 자극하던 사람들이 최고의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그림자는 상처만 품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대담한 아이디어가 잠든 곳이기도 합니다. 계속 미루고 있는 도전, 너무 부끄러워서 시작하지 못한 예술 프로젝트. 이건 그림자가 당신에게 보내는 초대장입니다. 역사 속 위대한 인물들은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프리다 칼로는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화폭에 담았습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는 분노를 무시하지 않고 운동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그림자 속에는 세상에 내놓을 당신만의 독창적 기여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그림자를 발견하고 대화를 나누고 일상에 통합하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마지막 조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자기 개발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융은 진정한 온전함이란 우리가 좋아하는 부분만 골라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빛과 그림자를 함께 통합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겼죠. 사람은 빛의 형상을 상상함으로써 깨달음을 얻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의식함으로써 얻는다. 이것이 그림자 작업의 핵심입니다. 어두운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소유하는 것. 그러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숨는 일을 멈추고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온전한 자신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어둠을 의식화하는 가장 빠른 방법 중 하나, 취약함, vulnerability입니다. 겉보기엔 두려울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강력한 힘입니다. 이게 나야, 결점까지 포함해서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림자가 당신을 지배할 힘을 잃습니다. 취약함은 약함이 아니라 가면 없이 세상 앞에 서는 용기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다른 사람들도 같은 용기를 내도록 허락하게 됩니다. 관계는 더 깊어지고 서로에게 안전함을 느끼게 되며 가식이 줄어들고 진정한 연결이 생깁니다. 이제 시야를 조금 더 넓혀봅시다. 왜 이 모든 것이 당신 개인을 넘어서 중요한 걸까요? 그림자를 통합하면 세상 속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두려움을 다른 사람에게 투영하지 않게 되고 판단 대신 공감으로 사람들을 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전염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작업을 한다면 어떤 세상이 될까요? 오해에서 비롯된 갈등이 줄고 공감과 진실한 대화가 늘어날 것입니다.
융은 개인의 통합이 집단 무의식, collective unconscious, 즉 인류가 공유하는 정신세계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나를 치유하는 일이 더 큰 세상을 치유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것이 궁극적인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그림자는 당신을 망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을 안내하고 당신의 목적에 필요한 정확한 도구를 쥐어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이 지닌 상처는 지혜가 될 수 있고 감춰온 특성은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다시 그림자를 외면하지 마세요. 오늘 단 한 걸음이라도 떼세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부분을 바라보는 것을 두려워했는가? 그 부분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 그 교훈을 어떻게 활용해 더 진정성 있게 살 수 있는가? 이건 한 번에 아하로 끝나는 과정이 아닙니다. 평생 이어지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매 걸음마다 당신은 더 깊이 있고 목적이 있으며 온전한 삶에 가까워집니다. 이 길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안을 들여다볼 용기, 발견한 것을 이해할 지혜, 그리고 온전하고 솔직한 자신으로 살아갈 평화를 찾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그림자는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만나러 가세요.